주식 투자, 이걸로 인생 역전했다는 사람도 있지만 솔직히 우리 대부분에겐 그냥 차가운 숫자로 가득한 전쟁터 아닌가요? 도대체 왜 열의 아홉은 이 시장에서 소중한 돈을 잃고 떠나야만 하는 걸까요? 오늘 그 숨겨진 이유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 이 질문 혹시 마음속으로 한 번이라도 해보신 적 있으세요? 큰 희망을 품고 시작했는데 돌아온 건 텅 빈 계좌랑 내가 왜 그랬을까 하는 자책뿐이었던 경험 말이에요. 근데요, 괜찮습니다. 놀랍게도 모든 위대한 투자자들의 진짜 이야기는 바로 그 절명의 지점에서 시작됐거든요.
구십 퍼센트? 이게 그냥 숫자로 보이세요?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 흔히 개미라고 하죠? 열 명 중에 아홉 명 이상이 돈을 잃는다는 얘기예요. 이건 그냥 운이 나빠서가 아닙니다. 이 시장에는요, 우리를 계속 실패하게 만드는 어떤 보이지 않는 힘이 작용하고 있다는 뜻이죠.
자, 그럼 이제부터 그 이유를 한번 파헤쳐 보죠. 도대체 우리는 왜 자꾸 이기기 힘든 싸움을 반복하고 있는 걸까요? 사실 가장 큰 적은요, 바로 우리 마음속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심리적인 함정을 하나하나 까보겠습니다.
전설적인 투자자 마하세븐 한봉호님이 딱 한마디로 정리했어요. 개인 투자자가 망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뇌동매매다. 이게 뭐냐면 막 차트 분석하고 기업 가치 보고 사는 게 아니라 그냥 분위기에 휩쓸려서 남들 다 사니까 어, 나도 사야 되나? 하고 매수 버튼 누르는 거. 바로 그 순간이 모든 비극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아, 바로 이 그림이죠. 모두가 가자 외치면서 달려드는 바로 저 꼭대기. 어, 어, 나만 지금 이 기회 놓치는 거 아니야? 이 불안감, 포모라고 하죠. 이게 우리 머릿속에 있는 이성적인 스위치를 그냥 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는 가장 비쌀 때, 가장 위험할 때 사게 만드는 거죠.
자, 그렇게 꼭대기에서 물렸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상황은 더 나빠집니다. 왜냐하면 손실을 보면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우리 뇌가 어떻게든 이걸 빨리 만회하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아, 본전만 찾자 하면서 더 위험한 데에 돈을 넣는 거예요. 이게 바로 복수매매인데 이건 그냥 파산으로 가는 급행열차 티켓을 끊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심리학에 진짜 재밌는 개념이 있어요. 처분 효과라는 건데요. 이게 딱 우리들 얘기예요. 뭐냐면 수익이 조금만 나면 어, 이거 없어질라? 불안해서 바로 팔아버려요. 쥐꼬리만한 이익을 보고요. 근데 반대로 손실이 나면요. 에이, 언젠간 오르겠지 하면서 끝까지 붙들고 있는 거예요. 결국 어떻게 되겠어요? 이익은 잘게 잘게 먹고 손실은 눈덩이처럼 키우는 거죠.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 정말.
자, 그럼 궁금해지죠? 이렇게 다들 돈을 잃는 아수라장 같은 시장에서 도대체 상위 일 퍼센트는 어떻게 돈을 버는 걸까요? 뭐가 다를까요? 지금부터는 지는 사람들의 심리가 아니라 이기는 사람들의 생각 회로는 어떻게 다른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기는 사람들의 제일 원칙, 바로 이겁니다. 수익보다 생존이 먼저다. 와, 정말 중요한 말이에요. 돈을 버는 건 일단 이 시장에서 살아남은 다음에나 할 수 있는 얘기라는 거죠. 그 사람들에게 주식시장은 한 방을 노리는 곳이 아니라 끝까지 살아남아야 이기는 서바이벌 게임인 거예요. 근데 우리 대부분은 이걸 거꾸로 생각하잖아요. 일단 벌고 보자 하다가 결국 시장에서 사라지는 겁니다.
질문 자체가 달라요. 우리 같은 아마추어는 묻죠. 어떻게 하면 빨리 부자 되지? 근데 프로들은 이렇게 물어요. 어떻게 해야 이 시장에서 안 쫓겨날까? 느껴지세요? 이 차이가? 어떻게 벌까가 아니라 어떻게 아닐까를 먼저 생각한다는 거. 이건 그냥 관점이 다른 게 아니고요. 아예 다른 게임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법칙, 예측하지 말고 대응하라. 와, 이것도 진짜 뼈를 때리는 말이죠. 시장은요, 우리가 뭘 예측하든 우리 자존심이 어떻든 일도 신경 안 씁니다. 고수들은 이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신처럼 미래를 맞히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그냥 만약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한다는 시나리오를 짜고 그대로 움직이는, 즉 대응을 하는 거죠. 내 예측이 틀릴 수 있다는 걸 인정하는 순간 그때부터 진짜 생존이 시작되는 겁니다.
근데 진짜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이렇게 성공한 슈퍼 개미들이요. 전부 다 지옥 같은 실패를 경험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김정수님은 계좌가 열두 번이나 깡통이 됐대요. 열두 번? 보통 사람이면 진작에 주식 쳐다도 안 봤겠죠. 근데 이분은 그 열두 번의 실패를 자기를 지키는 열두 겹짜리 갑옷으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실패가 그냥 실패가 아니라 가장 비싼 수업료이자 자산이 되는 거죠.
자, 이제 마인드셋 이야기를 충분히 한 것 같고요. 그럼 이 강철 멘탈을 가진 사람들이 실제 싸움터에서는 어떤 무기를 쓸까요? 그들만의 필살기는 뭔지 지금부터 살짝 훔쳐보겠습니다.
많은 고수들이 진짜 좋아하는 기술이 있어요. 바로 눌림목 매매라는 건데요. 비유를 하자면 막 미친 듯이 치솟는 파도에 정면으로 부딪히는 게 아니고요. 한번 쫙 올라갔다가 살짝 잠잠해졌을 때 그때 들어가는 거예요. 훨씬 안전하겠죠? 위험은 낮고 수익은 기대할 수 있으니까 심리적으로도 훨씬 안정적으로 매매할 수 있는 겁니다.
아까 그 열두 번 깡통 찼던 김정수님이요. 그 지옥 같은 경험 끝에 얻은 깨달음이 아주 단순했어요. 아, 주가는 회사가 좋아서 오르는 게 아니라 돈이 몰리니까 오르는 거구나. 그래서 그 뒤부터는 복잡한 재무제표 대신에 돈의 발자국을 쫓기 시작한 거예요. 그 발자국이 뭐냐? 바로 거래량입니다.
갑자기 거래량이 빵 터졌다? 이건 큰 손, 즉 고래가 이 판에 들어왔다는 가장 확실한 신호인 거죠.
와, 이 표는 정말 중요합니다. 한번 보세요. 이 고수들 전부 다 자기만의 필살기가 있어요. 절대 이것저것 다 잘하는 만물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옛날에 이소룡이 그렇잖아요. 만 가지 발차기를 아는 사람보다 한 가지 발차기만 만 번 연습한 사람이 무섭다고. 주식도 똑같습니다. 이것저것 기웃거릴 게 아니라 나한테 맞는 필살기 하나를 찾아서 완벽하게 내 걸로 만드는 게 진짜 중요한 거죠.
혹시 지금 이 얘기를 들으면서 파란색으로 가득 찬 내 계좌를 보고 한숨 쉬는 분 계세요? 괜찮습니다. 진짜 괜찮아요. 아직 절망하긴 일러요. 왜냐면 오늘 얘기한 모든 전설들이 바로 여러분이 지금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시작했거든요. 자, 그럼 이제 그 아픈 실패를 어떻게 빛나는 자산으로 바꿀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딱 사 단계입니다. 복잡할 거 하나도 없어요. 첫째, 일단 멈추세요. 지금 당장. 계좌에서 피가 철철 나고 있는데 매매를 계속하는 건 미친 짓이에요. 일단 지혈부터 해야죠. 둘째, 딱 일 주만 사서 연습하세요. 일 주로 돈 못 벌면요. 일억, 십억이 있어도 절대 못 벌어요. 내 방법이 맞는지 검증하는 거죠. 셋째, 수익이 나면 그때 시스템에 따라 돈을 늘리는 거예요. 감정이 아니라 원칙으로요. 그리고 마지막, 이 모든 과정을 그냥 숨 쉬는 것처럼, 양치질하는 것처럼 당연한 루틴으로 만드세요.
자, 이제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 잃지 않기 위한 칠 계명입니다. 이건 그냥 여러분 투자 노트 맨 첫 장에다가 크게 써놓으세요. 손절매, 뇌동매매 금지, 예측 대신 대응. 다 중요한데 저는 특히 이 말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현금을 보유하는 것도 전략이다. 즉, 쉬는 것도 투자라는 거. 진짜 좋은 기회는요, 조급하게 달려들 때가 아니라 차분하게 현금 들고 기다릴 때 찾아오거든요.
결국 모든 건 이 질문 하나로 돌아옵니다. 여러분에게 지난 실패는 그냥 끝인가요? 아니면 더 높이 가기 위한 수업료인가요? 과거의 아픈 기억에 갇혀서 영원한 패배자로 남을 것인지, 아니면 그 비싼 수업료를 발판 삼아서 이기는 투자자로 거듭날 것인지, 그 선택은 다른 누구도 아닌 오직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여러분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